응. 응. 사이즈가 땅에서 새싹 올라올 거야 아마 얘들은. 여기 아무래도 꿀밤 새싹이 이렇게 버려져 있으면 많이 올라올 것 같은데요. 집에 화분에다 올려놓으면 꿀, 꿀밤이 새싹을 돋을 것 같은 생각이 들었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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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, 아, 아. 아이고 이제 그만하고 가야 되겠다. 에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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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크. 음, 이 화분에 이렇게 흙이 있으면, 어, 흙이 있으면 흙이 물 부으면 넘치잖아요. 그러니까 요런 거 있으면 왜 마사토처럼 요거 프레소 웰컴 센터. 어머나 세상에나 만상에나. 어, 물이 쫄쫄쫄 떨어지네요. 음, 지붕에서 눈이 녹아서 쫄쫄쫄쫄쫄쫄쫄 쫄쫄쫄쫄 떨어지지. <laughs> 아이고 약기나, 아이고 약기나. 낙수물로 뭐가 뭐가 어째 된다 하던데.